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하고 앞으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날 경희대학교 건축공학과의 홍원기 교수입니다. 제가 여러분하고 나눌 주제는요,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나눌 주제는 인공지능 기반의 데이터 공학, 이런 주제고요. 영어로는 에이아이 Based Data Centric Engineering Aid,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분야지요. 자, 앞으로 인공지능, 인공지능이 우리 그 여러 가지 전공 분야의 데이터에 기초해서 어떻게 적용이 될 수 있는가를 한번 심도 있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그 예제 기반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요. 그 적용 대상은 뭐 구조물 또는 뭐 철근 콘크리트인지 스틸인지 이런 거와 관계없이 여러분이 그 원리를 잘 이해하시면은 사회, 경제, 의학, 공학 모든 분야에 다 적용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간에 여러분하고 같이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본 주제와 관련해서 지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교재로서는요, 여기 보시는 인공지능 기반 철근 콘크리트 구조 설계라는 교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서출판 대가, 대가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 여기 확대를 해보시면은 도서출판 대가, 이 출판사에서 발행된 서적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인공지능, 특히 인공지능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체계가 있는데요. 기계 트레이닝이죠. 기계학습. 그 다음에 이제 또 기계학습 그 내부에 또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에이엔엔, 씨엔엔, 알엔엔 이런 다양한 그런 분야가 지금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런 분야를 다 총괄을 하고요. 가장 큰 개념을 우리가 엠엘, 기계학습이라고 본다면 또 이제 그 내부에 우리가 주로 배울 그런 인공신경망, Artificial Neural Network이라는 그런 테크니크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유튜브에서는요, 저하고 같이 요 에이엔엔, 즉 Deep Learning, Shallow Learning 둘 다 관계없이 우리가 어떻게 Artificial Neural Network를 적용할 수 있는가, 그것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가 쭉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루하지 않도록 한 강의는 약 이십 분 전후로 이렇게 꾸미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주제로서 과연 우리가 일차 함수로 어떠한 일을 할 수가 있는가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데이터가 지금 다섯 개가 나와 있죠. 이 이제 실측 데이터가 다섯 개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이거를 이제 실측 데이터라고 하겠습니다. 실측 데이터. 실측 데이터가 이제 다섯 개가 있는데요. 이 다섯 개를, 이 다섯 개를 잘 예측을 하기 위한 함수가 필요하겠죠. 근데 다섯 개는 그렇게 복잡한 데이터가 아니니까 이렇게 여기 보이는 일차 함수로 우리가 쉽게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예측이라 하면요, 실측된 데이터를 가장 관통하는, 수학적으로 관통한다 하면 이 실측된 데이터 다섯 개의 에러가 가장 적은 그러한 함수를 얘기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함수를 이렇게 설정을 한다. 그러면 이 함수에 비해서 얘는 지금 굉장히 에러가 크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가장 잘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차 함수를 이렇게 한번 설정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설정이 됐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요. 이 식은 이렇게 주어지는데 여기서 엑스축은요, 우리가 지금 콘크리트 알씨 기둥의 원형이죠. 우리가 직, 직경을 얘기합니다. D. 이제 알씨 기둥이 설정이 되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철근이 들어가죠. 철근이. 그 다음에 이 기둥을 철근과 콘크리트를 포함한 기둥의 제작 가격, 제작 가격 cost. 이게 Y축입니다. Y축, X축은 우리가 기둥의 원형 기둥의 직경을 얘기하는 거죠. 그랬을 때 이 식이 우리가 찾아졌다 이렇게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diameter가 만일에 천이면요. 여기다가 천을 곱하죠. 영 점 일 곱하기 천 플러스 이백을 하면은 얘는 이제 백 플러스 이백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우리가 삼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천이죠. 요 점이 천인데 천에서 우리가 가격을 예측을 하는 거죠. 왜 예측이란 말을 쓰냐면은 실측된 데이터가 아니고 우리가 이 실측된 데이터를 관통하는 식으로부터 계산을 하기 때문에 예측이다, 그런 얘기를 쓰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 데이터가 없더라도 우리가 이 식만 있으면은, 그리고 기둥에 직경이 주어지면 우리가 간단하게 가격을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경우에는요, 일차 함수, 일차 함수 이상 뭐 간단한 함수는 없죠. 상수가 있, 있으려나요? 상수, 그죠? 상수는 뭐 옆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사용할 수가 없죠. 어떤 경우든지. 물론 뭐 데이터가 옆으로 가게 되면은 예, 상수도 또 상수 함수도 사용할 수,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일반적으로 일차 함수가 제일 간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차 함수는 이제 우리가 너무 잘 알죠. y equal axb로 주어진다. 그래서 a는 우리가 기울기죠. b는 절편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기둥의 직경이 커질수록, 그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는 가격은 커지겠다. 우리가 이 관계식을 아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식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우리, 우리가 데이터를 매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또는 데이터를 피팅한다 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는 뭐 관계식을 찾는다. 관계식이라는 건 뭐죠? 그렇죠. 우리가 실측된 데이터의 입출력 관계식을 얘기하는 거죠. 즉 우리가 기둥의 직경을 우리가 입력이로 한다면은 입력이라고 한다면은 출력은 price, 이게 출력이 되겠죠. 우리가 output parameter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x축을 우리가 input 입력, input paramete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parameter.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우리가 이 실측된 관계식을 영 점 일 times d 플러스 이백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설명되는 부분은요, 여러분 교재 페이지 십육에서 페이지 이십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어디에 강의되는지를 교재 페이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 차, 간단한 일 차 함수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한 데이터를 매핑 또는 피팅 또는 관계식을 찾고 또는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예측. 예측을 prediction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다 같은 뜻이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엑스축에 입력 변수가 한 개입니다. 그런데 이제 입력 변수가 한 개보다 더 많을 수가 있죠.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엑스축은 이제 이번에는 기둥의 직경이 아니고 뭐 철근의 개수다 이렇게 되죠. 그럼 또 여기 또 cost가 표현되겠죠. 여기 또 이런 이렇게 또 하나의 직선이 나오겠죠. 철근의 개수가 많아지면은 cost 역시 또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여기 인풋이 한 개 더 생기죠. 입력 변수가 한 개 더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아이 원이라 그러면은 얘는 아이 투가 생기죠. 그러면 또 뭐 더 생기길, 더 생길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기둥의 길이, 또 길이가 길수록 cost는 또 올라가겠죠. 또 뭐 여러 가지가 생길 수 있죠. 그리고 콘크리트의 강도, 콘크리트의 강도, 콘크리트 강도가 또 올라가면은 cost는 또 올라가죠. 이렇게 입력 변수는요, 아이 투, 아이 쓰리, 아이 포에서 여러 개가 우리가 고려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 개가 고려되는 경우에는 이 여러 개의 입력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cost를 한 번에 예측할 수 있는 식을 만들 수 있냐, 이제 이런 문제가 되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떤 식이 여기에 입력 변수가 아이 원부터 아이 뭐 엔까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 모든 입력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cost 곡선을 찾을 수가 있겠는가 하는 문제죠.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저한테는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게 아이 원부터 아이엔까지 한 개가 되면은요. 각각 따로따로 한 개가 되면은 이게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서 얘를 구하듯이 철근의 개수에서도 또 얘를 구하고, 그죠? 이렇게 각각 다 구하는 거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 않는데, 이 모든 것이 동시에 고려되어야 된다 하게 되면은, 그리고 또 얘를 한 식에다가 이렇게 한 식으로 표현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래서 제가 여기 질문을 하나 달아놨죠? 여기 보시면요. Can we fit multiple input parameters by a linear function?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만일에 어렵다면 what should we do to fit multiple input parameters? 우리가 then 그러면은 우리가 여러 개의 input 변수, 입력 변수를 다 예측할 수 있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출력 변수를 예측할 수 있는 그 방법은 과연 무엇이겠는가? 있겠는가? 무엇이겠는가? 있겠는가 하는 거죠. 우리 사회에 있겠는가? 우리 사회에서는 이렇게 단순하게 입력 변수 한 개에 대해서 y를 예측하는 그런 경우는 많이 없어요. 그렇죠? 모든 사회 현상이 다양한 그런 입력 변수에 대해서 우리가 결과를 도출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 다라고 봅니다. 심할 때는 뭐 입력 변수가 열 개, 스무 개. 우리 저 여러분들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만 하더라도요. 구-, 철근 콘크리트 구조만 하더라도 뭐 많은 경우에는 뭐 이십 개, 삼십 개 입력, 입력이요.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서로 이십 개, 삼십 개가 각자, 각각 변하는데, 각자 변하는데, 각자 변하는데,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cost지만 뭐가 됐든 간에 변하는 y축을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가. 그렇죠? 이제 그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과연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일단 우리가 인공신경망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인공신경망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인공신경망은 이제 여기저기서 많이 보셨죠?
많이 보셨죠? 인공신경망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걸 우리가 입력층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다가 이제 여러 가지 여기만 해도 지금 입력층이 입력 변수가 몇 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네요. 그렇죠? 멀티 입력 변수가 아홉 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차 함수로 우리가 구하는 방법은 좀 찾기가 어려웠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출력 변수가 있습니다. 이게 출력층입니다. 여기가 이제 출력층이라고 합니다. 출력층인데요. 출력층에도 지금 출력 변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죠. 아홉 개. 그래서 인공신경망은 우선 입력층과 출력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입력층, 입출력층은요. 입출력층은 눈에 보입니다. 눈에 보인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여기서 우리가 입력치를 넣어주니까요. 입력 변수를 넣어주고 여기는 출력 변수를 우리가 꺼내죠. 즉 이 관계죠. 얘가 주어지면은 얘를 예측하는 거죠. 아까 일차 함수가 주어졌을 때요. 입력층을, 입력치를 주면은 우리가 여기서 출력치를 계산하듯이 똑같은 거죠. 제대로 한번 그려볼까요? 입력치를 주면은 우리가 출력치를 구하듯이 입력 변수를 주면은 우리가 출력 변수를 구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것이 바로 일차 함수로 우리가 얘기되는 예측 원리가 되겠습니다. 방법은 달라도요. 이렇게 되는데 이 가운데 이제 이 동글뱅이가 많죠. 동그라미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가운데 일단은 이제 오늘 첫 시간이니까 이렇게 동그라미가 많다. 이렇게 한번 우리가 알고 있겠습니다. 이 동그라미가 각각 속해 있는 이 부분은 내부에 들어가 있는 층입니다. 그래서 내부에 들어가 있는 층인데요. 레이어인데 이 내부에 들어가 있는 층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눈으로 보이질 않습니다. 우리가 입력층하고 출력층은요. 우리가 주는 값, 받는 값을 눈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안에 이제 계산되는 계산 과정은 우리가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히든 레이어라고 하죠. 여러분 많이 들어보신 분도 있죠? 히든 레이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은닉층이다.
은닉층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은닉층이다. 그래서 hidden layer가 우리가 은닉층이다. 많이 쓰이죠. 입력층, 출력층. 눈에 보이는 출력층과 입력층과 눈에 보이지 않는 hidden layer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공신경망은요. 인공신, 인공신경망은 그래서 artificial, artificial, artificial이죠. Neural network. 그래서 이게 이제 인공이라는 얘기는요. 이 인공은 우리 뇌, 우리 인간의 뇌를 닮은 거죠. 뇌를 닮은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우리 뇌에서 힌트를 얻어서 이렇게 인공신경망을 개발해 주신 겁니다. 우리가 지금 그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동그라미는 이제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각각의 입력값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는 각각의 어떤 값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값. 출력도 마찬가지죠. 동그라미 안에는 값이 들어간다. 동그라미 안에는 값이 들어간다. 그럼 여기는 뭐냐면 여기도 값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값이. 값이 들어가는 건데요. 이 값을 이제 어떻게 계산, 계산하는가 하는 것을 이제 지금부터 저하고 천천히 배우시겠습니다. 천천히 배우, 배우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제 이상한 그림이 하나 있죠? 이 이상한 그림은요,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만은 활성함수라는 겁니다. 활성함수. 활성함수. 그래서 활성함수를 하면 이제 activation, activation function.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알아두시고요. 다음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강의를 이제 제가 여러분께 해드리다가 보면은요, 이십 분 전후로 해서 이렇게 강의를 일단 끊어야 되기 때문에 그 강의는 계속 다음 시간으로 연결되거든요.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이제 강의를 계속해서 어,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또 연결이 되는 순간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다음 어떻게 전개가 될까 이런 분들은 조금만 기다리시면 또 바로 여러분에게 다음 강의를 전달해 드리도록 합니다. 그래서 현재 계획은요, 일주일에 우리가 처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여러 가지 에, 진행 과정을 가늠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일주일에 일 회 또는 이 회 이 정도로 해서 우리가 어, 쉬는 날은 쉬고 뭐 또 공부하는 날은 공부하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사이사이에 여러분들께서는 업로드된 에, 강의 내용을 복습을 계속 하시면 되겠죠. 그렇죠?